중국의 차이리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네.
이게 신랑 측이 신부 측에 주는 전통 예물인데 자료들을 보니까 지금은 이게 아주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됐더라고요.
맞습니다. 결혼 지옥이란 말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 차이리가 어떻게 변질됐는지, 왜 이렇게 문제가 커졌는지, 또 정부가 개입하는데도 왜 해결이 어려운지 그 속사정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원래 차이리라는 게 신랑이 신부 가족에게 존경과 감사를 표하고 또 내가 이만큼 가정을 부양할 능력이 된다, 뭐 이런 걸 보여주는 의미였다면서요.
네, 맞아요. 한국의 예단 문화하고도 뭐 비슷한 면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다고요.
그렇죠. 현대에 와서는 그 원래 의미는 거의 사라지고 액수가 뭐 천정부지로 치솟았어요.
액수요?
네, 그냥 예물이 아니라 사실상 신부 몸값, 신자라고 하죠. 이걸로 여겨지면서 뭐 거의 매매혼 아니냐 이런 비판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와, 몸값이라니.
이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데 존경의 상징이었던 것이 어떻게 경제 논리랑 사회적 압력 속에서 이렇게 거래 대상으로 변질될 수 있는가 하는 거죠.
자료 보니까 액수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던데요. 지역마다 다르긴 하지만 수천만 원은 그냥 기본이고 수억 원대 그 삼금이라고 금반지, 목걸이, 귀걸이 세트 있잖아요.
네, 기본이죠. 아, 네네, 삼금.
거기에 아파트, 자동차까지 요구하는 경우도 흔하다고요. 이게 농촌에서 더 심하다는 얘기도 있고요.
맞습니다. 농촌 지역이 특히 더 심각한 경향이 있어요.
왜 이렇게까지 된 걸까요? 원인이 뭘까요?
원인은 좀 복합적인데요. 가장 핵심적인 건 역시 성비 불균형입니다.
성비 불균형이요?
네, 과거에 한자녀 정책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뿌리 깊은 남아선호 사상까지 더해져서 남성 인구가 여성보다 훨씬 많아진 거죠.
아, 남자가 훨씬 많다.
특히 결혼 적령기 남성이요. 그러니까 여성이 상대적으로 귀해진 농촌 같은 곳에서는 신부 측의 요구 금액, 그러니까 몸값이 올라가는 그런 시장 논리가 작용하게 된 겁니다.
단순히 인구 문제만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자료에 보면 그 중국 특유의 체면, 미엔즈 문화 얘기도 계속 나오던데요.
아, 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체면 문화.
그게 이 문제를 더 키우는 건가요?
그렇죠. 결혼을 그냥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가문의 어떤 체면 문제로 여기는 경향이 강해요.
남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네, 남들에게 뒤처지면 안 된다, 우리 집안이 이 정도는 한다, 이런 과시욕이 차례의 액수를 계속 부풀리는 거죠.
허허.
근데 거기에 더해서 좀 더 현실적인 이유도 있어요.
일부 가정에서는 딸 결혼을 통해서 뭐랄까 경제적인 이득을 얻으려는 목적도 있다는 거죠.
경제적 이득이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아들 결혼 자금을 마련한다거나 아니면 집안의 가난에서 벗어나려는 그런 수단으로 삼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딸을 통해서?
네, 결국 보면 인구 문제, 체면 같은 문화, 그리고 이런 경제적인 동기까지 아주 복잡하게 얽혀서 지금의 상황을 만든 거라고 봐야죠.
그 결과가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젊은 남성들은 결혼하려고 빚쟁이 신랑이 되거나
네, 빚내서 결혼하는 거죠.
아니면 아예 그냥 에이, 난 결혼 안 해. 이렇게 결혼 포기족이 되기도 하고요. 이게 당연히 저출산 문제로도 이어질 테고요.
그렇죠. 저출산 문제도 심화시키죠.
자료에 나온 사례 중에 진짜 충격적이었던 게 결혼식 당일에 신부 오빠가 차이리를 더 달라고 요구하니까 신부가 막 건물 2층에서 뛰어내리려고 했다는
네, 그런 극단적인 사건까지 있었죠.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상황이 이러니까 이걸 악용하는 범죄도 생긴다고요.
맞습니다. 사기 결혼 같은 게 대표적인데요.
사기 결혼이요?
네, 거액의 차이리를 받고 심지어 자기가 아이가 있다는 사실까지 숨기고 결혼했다가 얼마 안 가서 이혼해버리는 거죠.
와.
이게 얼마나 사회적으로 문제가 됐으면 법원에서 차이리 반환 강제 집행하는 과정을 이례적으로 생중계까지 했어요.
생중계까지요? 정말 심각했나 보네요.
더 심각한 건요. 일부 농촌에서는 부모가 그냥 돈 때문에, 정말 돈 때문에 10대 딸을 강제로 시집 보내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10대 딸을요? 그건 뭐.
사실상 인신매매나 다름없는 거죠. 결혼의 의미는 물론이고 그냥 기본적인 인권까지 짓밟히는 상황인 겁니다.
아, 문제가 정말 심각하군요. 이러면 중국 정부도 당연히 뭔가 조치를 취하고 있겠죠.
네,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정부도 나서고는 있습니다.
어떤 조치들을 하고 있나요? 자료를 보면 2024년에 최고인민법원에서 차이리 반환 관련해서 좀 구체적인 법 규정을 만들었다고 하고
네, 맞아요. 법 규정을 정비했고요. 또 지방정부 차원에서도 뭐 권장 금액 가이드라인 같은 걸 제시하기도 하고 차이리 없는 결혼 이런 캠페인도 벌이고 있고요.
캠페인도 하고 효과는 좀 있나요?
글쎄요. 한계가 좀 뚜렷해 보입니다. 이게 수천 년 동안 내려온 관습이고 또 체면 문화라는 게 워낙 뿌리가 깊잖아요.
그렇죠. 하루아침에 바뀌긴 어렵겠죠.
네. 그리고 근본 원인인 그 성비 불균형 문제. 이게 법이나 정책 몇 개로 단번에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본 원인이 해결 안 되면 어렵겠네요.
오히려 정부가 규제하니까 이걸 피해서 더 몰래 음성적으로 거래하는 지하거래 같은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사회적인 인식이나 구조를 바꾸는 데는 역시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이 차이리 문제가 단순히 그냥 결혼 지참금 액수가 많다, 이 문제를 넘어서는 거네요.
그렇죠.
중국 사회의 어떤 경제적 불평등, 인구 구조 문제, 또 깊이 뿌리 박힌 문화, 이게 다 얽히고 설킨 아주 복합적인 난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가 노력해도 쉽게 해결이 안 된다는 점도 참 그렇고요.
네, 맞습니다. 비록 이게 중국의 특수한 상황이긴 하지만 사실 이 문제는 당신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준다고 생각해요.
어떤 점에서요?
뭐랄까, 이 물질주의나 과도한 사회적 압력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관계, 심지어 사랑이라는 가치까지 어떻게 변질시키고 상품화할 수 있는지를 너무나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잖아요.
아, 듣고 보니 그렇네요. 사회적 압력 때문에 사랑마저 상품처럼 되는 현실이라니.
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이런 사회적 압력이 결혼 같은 인간의 근본적인 관계마저 상품화할 때 과연 법이나 제도적인 규제만으로 충분할까?
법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것을 넘어서 우리가 지켜야 할 본질적인 가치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개인과 사회는 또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이런 고민을 좀 깊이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차이리 문제를 통해 우리 사회의 가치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네요.
잘 보셨나요? 오늘 또 다른 이야기에서는 사랑과 축복이어야 할 결혼이 어떻게 돈벌이 수단으로 변질되어 수많은 젊은이들을 결혼 지옥에 빠뜨리고 심지어 극단적인 비극으로까지 이어지는지 그 민낯을 보셨을 겁니다. 천정부지로 치솟는 신부값, 사기 결혼의 만연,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해 정부가 법적 규제까지 도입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 현실까지, 이 모든 것이 중국 사회의 깊은 문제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이리 문제는 단순히 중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하고 계층 간 불균형이 심화되는 현대사회에서 사랑과 돈의 관계가 어떻게 파괴적으로 변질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 또 다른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사회에도 혹시 비슷한 욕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중국은 이 뿌리 깊은 악습을 끊어내고 결혼을 다시 사랑과 행복의 상징으로 되돌릴 수 있을까요? 그 과정은 험난하겠지만 분명히 필요한 싸움일 것입니다. 저희 또 다른 이야기는 다음에 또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